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제21회 문학동네 어린이문학상 대상을 받은 긴긴 밤입니다. 이 책은 출간 이래 서정적인 그림과 감동적 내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책이에요. 어린이 책으로 출간됐지만 깊은 주제의식으로 청소년들이나 어른들이 읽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표지를 한번 보세요. 무엇이 보이나요? 네, 흰바위 코뿔소와 아기 펭귄이 보여요. 코뿔소와 펭귄이라니 정말 어울리지 않는 동물이지요. 더구나 코뿔소는 콧불까지 부러져 있네요. 둘은 무엇 하고 있는 걸까요? 인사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언가 경의를 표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죠. 만약에 인사를 한다면 만나는 인사일까요? 헤어질 때 인사일까요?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이 두 동물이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지 슬슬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그럼 우리 같이 책을 한번 넘겨볼까요? 책 첫 장은 이렇게 시작해요. 나에게는 이름이 없다. 하지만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 나에게 이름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가르쳐 준 것은 아버지들이었다. 나는 아버지들이 많았다. 나의 아버지들은 모두 이름이 있었다. 이 이야기는 나의 아버지들, 작은 알 하나에 모든 것을 걸었던 치쿠와 윈보, 그리고 노든의 이야기다. 이름이 없는 나가 주인공일까요? 그러면 그 주인공은 이 표지에 나왔던 코뿔소일까요? 펭귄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답은 펭귄이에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펭귄은 책이 시작하고도 아주 오랫동안 나오지 않고 중반을 넘어서야 나와요. 책의 처음은 흰바위 코뿔소의 이야기로 시작한답니다. 그것도 코뿔소가 아주 어렸을 적 이야기예요. 그럼 우리 줄거리를 따라가 볼게요. 어린 코뿔소의 이름은 노든이었어요. 코끼리 고아원에서 살지요. 코뿔소인데 말이에요. 처음엔 노든은 자기가 코끼리인 줄 알아요. 그런데 자라면서 자기만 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이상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코끼리 고아원의 코끼리들은 현명했고 노든에게 아주 친절했으므로 노든은 가장 평화로운 시절을 이 시절이라고 말해요. 하지만 노든이 계속 계속 이 코끼리 고아원에서 살 수는 없었어요. 노든이 이 아늑한 코끼리 고아원에 계속 살지 아니면 저 드넓은 광야로 나가게 될지 선택해야 하는 시간이 와요. 코끼리 고아원의 현명한 코끼리 할머니는 노든에게 세상 밖으로 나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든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돼요. 세상 밖으로 나와서 처음 본 저녁 노을은 아주 아름다웠어요. 잘 익은 망고색이었죠. 그러나 노든은 자기랑 비슷한 사람을 처음에 볼 수 없었어요. 드디어 노든은 코뿔소를 보았고 거기서 훌륭한 아내를 만나 예쁜 딸도 낳았어요. 노든은 이때 아주 행복했답니다. 그런데 노든이 이렇게 행복의 절정에 이른 어느 날 밤, 총을 든 인간들이 트럭을 몰고 와 아내와 딸을 죽였어요. 끔찍했어요. 이제 모든 걸 잃은 노든은 파라다이스 동물원이라는 데로 끌려가게 돼요. 거기서 노든은 매일 밤 악몽을 꾸게 돼요. 머릿속에는 복수 생각밖에 없죠. 다행히도 거기서 앙가부라는 코뿔소 친구를 만나게 돼요. 서로 친해진 둘은 탈출하자, 여길 나가는 거야 라는 계획을 세워요. 불행하게도 친구 앙가부는 또다시 동물원에 들이닥친 뿔 사냥꾼들의 총에 맞아 갑자기 죽게 돼요. 이제 노든 주위에는 아무도 남지 않아요. 동물원 사람들은 노든의 뿔을 잘라버려요. 노든이라도 뿔 사냥꾼의 표적이 되지 않기 위해서랍니다. 노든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흰바위 코뿔소가 되었어요. 너무 쓸쓸해 보이지 않나요? 노든이 이렇게 절망에 빠져 있을 때 파라다이스 동물원 한쪽에서는 펭귄 우리가 있었어요. 펭귄 우리에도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검은 반점이 있는 불길한 알이 발견된 거예요. 이 알을 아무도 돌보지 않았어요. 그러나 치쿠와 윈보라는 펭귄이 그 알을 품게 돼요. 그래서 그들은 그 알의 아빠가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전쟁이 터져요. 파라다이스 동물원은 엉망이 되죠. 그리고 불이 훨훨 타요. 도망가야 되겠죠. 윈보와 치쿠는 알 옆에서 잤는데 치쿠가 한쪽 눈을 보지 못해요. 그런 치쿠를 배려해서 윈보가 자리를 바꿔주는데 거기에 폭탄이 떨어져서 윈보는 죽게 돼요. 자신 대신 죽은 윈보를 뒤로하고 치쿠는 알을 살리려고 알을 양동이에다 넣고 입에 물어요. 그리고 열심히 도망가죠. 그러다가 흰바위 코뿔소 노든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노든도 담장이 허물어져서 드디어 탈출을 하는 중이었거든요. 이때부터 코뿔소와 펭귄에 어울리지 않는 로드무비가 시작됩니다. 여행 내내 치쿠는 알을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하게 여기고 노든은 악몽을 꿀까봐 무서워서 잠 못 드는 긴긴 밤에 대해 얘기해요. 둘은 결국 친구가 되는데 기력을 상실한 치쿠가 죽기 직전에 이르러요. 치쿠는 알을 노든에게 부탁해요. 알을 돌봐주겠다고 약속해줘. 난 이제 너밖에 없잖아. 노든은 대답해요. 알겠어. 노든은 정성을 다해 앞발로 알을 감싸며 먹지도 자지도 않고 최선을 다해서 알을 돌봐요. 그러다가 알이 깨어나요. 드디어 이 책의 첫 페이지에 나오는 나 펭귄이 태어나는 거예요.
태어나는 장면은 참 신기해요. 이렇게 앞발로 알을 돌보던 노든 앞에서 알이 깨지고 이것은 알 속의 펭귄의 시선이에요. 와장창 알이 금이 가고 무언가 보여요. 밤하늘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과 자신을 쳐다보는 코뿔소의 깊은 눈이에요. 이때부터 노든과 펭귄 나는 치쿠의 뜻대로 바다를 찾아 계속 가게 돼요. 수도 없는 어려움이 닥치지만 노든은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자신을 여기까지 있게 한 그들의 몫까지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이죠. 어린 펭귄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해요. 하지만 펭귄은 자신을 위해서라도 살아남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때도 노든의 마음속에는 절망과 복수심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도 둘은 계속 가요. 어디를 향해서 가냐고요? 치쿠가 말했던 펭귄이 살아야 하는 바다를 향해서 가요. 노든은 자신은 수영도 못하면서 호수에서 펭귄이 수영을 배울 수 있게 도와줘요. 나한테는 노든밖에 없단 말이에요. 펭귄이 말해요. 나도 그래. 이제 서로 너무나 다른 동물인 둘은 서로밖에 없다는 걸 알아요. 이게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여러분은 알 수 있어요? 윈보와 치쿠와 검은 알과 노든이 만들어낸 우정과 사랑의 기적. 펭귄은 이름을 지어달라고 하지만 노든은 필요 없다고 말해요. 누구든 너를 좋아하게 되면 너를 알아볼 수 있을 거라고 말해요. 그러다 또 긴긴 밤이 찾아와요. 인간의 트럭과 총알이 날아와요. 노든은 펭귄을 물고 달려서 결국 둘은 살아남아요. 처음으로 노든이 자기 옆에 가족을 살린 거죠. 그런데 노든이 아파요.
더 이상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때 이번엔 좋은 인간들이 와서 세상에 남은 마지막 코뿔소를 초원에 두고 관리해줘요. 어린 펭귄은 노든 곁에 남아서 자신은 코뿔소로 살기를 원한다고 말해요. 하지만 노든은 예전에 코끼리 할머니가 말했듯이 펭귄은 펭귄의 삶을 살아야 한다며 바다로 떠나라고 말해요. 그래서 둘은 표지의 그림의 이별 장면처럼 키스를 나눠요. 어때요? 이별의 키스가 숭고해 보이지 않나요? 자신의 모든 걸 걸어 지켜낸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모든 이의 기적을 아는 누군가가 제 앞길을 찾아 홀로 떠나는 장엄함. 그래서 펭귄은 결국 바다에 도착해요. 바다 바로 앞에 마지막 절벽을 넘어야 해요. 바다 앞에서 마지막 절벽을 오르며 펭귄은 세상에 하나 남은 흰바위 코뿔소의 심정을 깨달아요. 치쿠와 윈보와 앙가부의 마음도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 앞에 다가올 수많은 긴긴 밤을 견디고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찾을 것이라고 다짐해요. 이렇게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끝난답니다. 펭귄이 바다로 갔죠. 코뿔소는 자신의 바다인 초록 초원에 남아있어요. 잘 익은 망고 색깔의 하늘은 오늘도 펼쳐져요. 절벽을 넘으며 펭귄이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다를 향하여 용기 있게 철벅철벅 들어간 펭귄의 발자국을 우리는 흐뭇하게 바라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통해 우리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요. 첫 번째, 생각해 볼 거리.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어떻게 살아야만 할까요? 우리는 다르다는 이유로 너무 많이 다투고 멸시하고 대립하고 이기적으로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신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불행해지죠. 그런데 현명한 코끼리 할머니는 긴 코가 없어 고민하는 노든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12쪽에 나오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코끼리 고아원에는 말이야, 눈이 멀어 이곳에 오는 애도 있고 절뚝거리며 이곳에 오는 애도 있고 귀 한쪽이 잘린 채로 이곳으로 오는 애도 있어. 눈이 보이지 않으면 눈이 보이는 코끼리와 살을 맞대고 걸으면 되고 다리가 불편하면 다리가 튼튼한 코끼리에게 기대서 걸으면 돼. 같이 있으면 그런 건 문제가 아니야. 코가 자라지 않는 것도 별 문제는 아니지. 코가 긴 코끼리는 많으니까 너는 그냥 우리 옆에 있으면 돼. 그게 순리야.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 누구든 다 부족함이 있어요. 그걸 채워주는 누군가가 항상 여러분 곁에는 있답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어떻게 살아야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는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 생각해 볼 거리 두 번째. 선택에 관한 문제가 이 책에 나오죠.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책에 나오는 주인공 동물들은 두 번의 큰 선택을 해요. 첫 번째는 노든이에요. 노든이 코끼리 그 고아원을 나올까 말까 하고 고민하던 때요. 그때 노든은 너무 편안했거든요. 코끼리들이 다 잘해줬으니까요. 하지만 할머니는 말해요.
넌 이미 코끼리로서의 삶은 충분히 살았어. 이젠 너로서의 삶을 살아라. 밖으로 나가서 코뿔소의 삶을 살라는 말이에요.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라는 말이죠. 노든은 그래서 밖으로 나와요. 근데 노든 앞에는 계속 계속 힘들고 어려운 일이 펼쳐져요. 아내도 죽고 딸도 죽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자신을 떠나는 거죠. 자신 속에는 분노만이 남아요. 복수해야 되겠다. 이것만이 노든의 생애 목표가 돼요. 그런데 파라다이스 동물원에 우연히 거기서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코뿔소 앙가부도 만나고 같이 도망쳐서 같이 했던 치쿠도 만나요. 그러고 결국은 치쿠가 목숨을 걸며 품었던 알인 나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삶의 의미를 찾아요. 너무도 힘들었지만 노든은 훗날 말해요. 나는 그때 코끼리 고아원을 나온 것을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다. 나는 그것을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한다. 펭귄에게도 똑같은 선택의 순간이 와요. 어린 펭귄은 노든이 아빠라고 생각하죠. 자기랑 너무 다르지만 펭귄에게는 노든밖에 없어요. 이제 세상 모두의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된 노든과 펭귄 나예요. 그런데 노든이 아파요. 더 이상 나를 바다로 데려가 줄 수 없을 것 같아요. 펭귄은 끝까지 코뿔소의 삶을 살겠다고 말해요. 하지만 노든은 펭귄한테 똑같이 말합니다. 아니야. 너는 충분히 코뿔소의 삶을 살았어. 이제는 펭귄의 삶을 살아야 돼. 너는 너의 바다로 가. 펭귄은 노든한테 우리 같이 가요 라고 말하죠. 노든은 아니야. 너에게는 푸른 바다가 너의 바다지만 그것이 펭귄의 삶을 사는 곳이지만 나한테는 초록 바다인 이 초원이 나의 바다야.
힘들지만 홀로 너의 길을 개척해야 돼. 펭귄은 이별의 키스를 하고 자신의 길을 힘차게 떠나죠. 아마도 펭귄에게는 앞으로 어려운 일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긴긴 밤을 견뎌야 하겠지만 그 불길한 알을 여기까지 오게 한, 푸른 바다까지 오게 한 많은 아빠들과 친구들과 가족의 연대를 생각하면서 힘차게 긴긴 밤을 견디고 자신의 삶을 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선택에 대해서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인생의 중요한 순간이 오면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 것인가요? 조금 힘들지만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서 가는 멀고 찬란한, 어렵지만 빛나는 그 길을 갈 건가요? 여러분에게 이 두 질문을 합니다. 이 책은 이런 질문을 통해서 사랑의 연대가 얼마나 위대한지, 가족이란 꼭 핏줄을 나는 존재인지, 정말 소중한 친구는 어떤 존재인지, 기적은 정말 먼 곳에만 있는지, 내 삶을 지탱하고 여기까지 오게 한 모든 일과 모든 생명체가 내 삶의 기적은 아닌지, 이런 아주 크고 위대한 사랑의 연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글쓰기를 하나 소개할게요. 자, 마지막에 펭귄은 절벽 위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힘들지만 그 절벽을 넘고 바다를 발견해요. 마지막에 이 책은 이렇게 끝나요.
두려웠다. 하지만 나는 내가 저 바닷물 속으로 곧 들어갈 것을, 모험을 떠나게 될 것을, 홀로 수많은 긴긴 밤을 견뎌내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리고 긴긴 밤, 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빛나는 무언가를 찾을 것이다. 글쓰기 주제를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바다에 도착한 절벽 위의 펭귄이라 생각하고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한 기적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써보세요. 자, 여러분의 기적과 찬란한 내일을 상상하며 이 영상을 마칩니다.